이천사 년 리니지 원작 저작권 이슈 이후 엔씨소프트는 원작 스토리를 버리고 자체적으로 새로운 스토리를 구성하게 되면서 만들어낸 클래스가 있었습니다. 다크엘프. 초창기엔 리니지의 전통 대표 클래스인 기사를 압살해버리는 클래스이기도 해서 초반에 굉장히 말이 많았던 그런 밸런스 파괴자 클래스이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유명한 유저, 게임 리니지의 다크엘프 유저이죠. 시드라슈를 대표하는 인물이자 켄라우엘에서 통제해제를 외쳤던 유저였습니다. 닉네임 이리온걸, 그는 어떤 유저였을까요? 이십 대 때부터 바람의 나라를 시작으로 여러 게임을 해왔던 청년은 게임의 재미를 레벨업에서 많이 느끼는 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임을 하던간 랭커가 되는 게 목표였었고, 그때 시작했던 게임이 이천 년도에 가장 핫했던 게임 리니지였습니다. 그가 선택한 서버는 시드라슈였고 첫 캐릭터는 기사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었죠. 하지만 당시 가드리아 서버의 구문용에 이어 포세이든, 빛 등 기사 클래스 지존이라 불리는 유저들이 상당히 많아졌기에 기사로 명성을 쌓기엔 어려웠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당시 지존들이 이미 자리를 잡아둔 상태이자 스물네 시간 동안 캐릭터가 돌아가는 대리육성도 하고 있었기에 뒤늦게 시작한 유저들은 그들의 레벨업을 따라잡을 수가 없었죠. 그러다 엔씨소프트는 원작 만화, 저작권 소송 문제가 생기게 되고 게임사 자체 스토리인 빛과 그림자라는 새로운 에피소드가 업데이트되면서 신규 클래스인 다크엘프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리온걸은 이천사 년 칠월 십삼 일 다크엘프 육십오 레벨 달성, 시드라슈를 포함한 전 서버 다엘 랭커가 되어 인터뷰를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삼십 대 초반의 나이로 자영업을 하고 있었으며 원래 키우던 기사 클래스는 버리고 다크엘프를 선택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경쟁자가 많았던 기사 클래스로 랭커가 되기는 쉽지 않았었겠죠. 이때 인터뷰 내용 중 하루 게임은 보통 몇 시간 정도 하는가에 대한 답변으로 플레이 시간은 도와주는 동생과 열두 시간씩 교대로 스물네 시간 동안 게임을 했고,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다가서기 위해 일과 게임 모든 걸 열심히 했을 뿐이라며 인터뷰에 응했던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후 반년이 지난 이천오 년 삼월경 칠십사 레벨을 달성하기도 했었죠. 일 위가 되고 보니 알아보는 사람도 많아지고 무척 기뻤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 이리온걸 캐릭터를 아는 주변인들의 말로는 레벨업을 하는 기계 같았다 라고 이야기가 나올 만큼 레벨업에 진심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크엘프 초창기 가장 말이 많았던 밸런스 문제. 이 당시 다크엘프는 너무 파격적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다크엘프는 요정 클래스와 유사한 체력 그리고 마법 수준을 가지고 있었고 암살자라는 컨셉으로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보통 게임을 할 땐 신규 클래스가 나오게 되면 기존 클래스보다는 뭐 메리트가 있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지만 엔씨소프트에서 너무 과하게 힘을 준 탓인지 리니지를 기니지라 불리게 만든 대표 클래스 기사를 압살해버리는 공격력을 가지고 있었고, 이리온걸은 당시 이것에 대해 대신 다크엘프는 사냥은 별로다, 하지만 대인전은 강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자신이 착용하던 아이템까지 공개하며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사 유저들의 민심을 불태웠던 하나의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이리온걸도 즐겨했던 콘텐츠 리니지 토너먼트가 있었습니다.
리니지의 영원한 일 세대 지존 군터 서버의 포세이든이 이천오 년 삼월 팔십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서 이벤트 형식으로 리토 최강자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각 서버 지존들과 일 대일 싸움을 하는 단순한 경기였고 포세이든은 각 서버 클래스 대표들과 함께 전투를 했었습니다. 이 당시 기사 클래스를 상대했을 땐 전승을 거두는 모습을 보였으나 관람하던 유저들이 제일 기대했던 건 다크엘프와의 경기. 육십오 레벨 다크엘프 군터 서버의 여름 유저를 시작으로 칠십 레벨 다크엘프 듀크데필의 파이렌, 아스테어의 큰 처제를 상대로 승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레벨이 깡패라는 말을 하던 찰나에 마지막 다엘 대표와의 경기 이리온걸 대 포세이든. 당시 시드라슈 이리온걸은 칠십사 레벨, 팔십 레벨 기사와 칠십 레벨 다크엘프와의 싸움에선 너무나도 쉽게 다크엘프 클래스인 이리온걸의 승리. 거기다 팔십 레벨 기사를 상대로 반피를 남기고 아주 가볍게 승리를 하게 되어 이 당시 경기를 관람하고 있던 많은 기사 유저들이 나 기사 안한다, 밸런스 엉망이라며 놀라움과 화를 표현해냈습니다. 이후 포세이든이 리니지를 떠나게 되면서 다엘에 대한 밸런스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로 이 사건은 아주 크게 조명되었었죠. 이천오 년 리니지의 생가사 에피소드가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서 시드라슈 서버는 클래스별 랭커들이 커뮤니티 기자단을 통해 소집이 되었었습니다. 군주 일 위 피해제왕, 기사 일 위 망거, 요정 일 위 헉, 법사 일 위 에이스 리미닝, 다엘 일 위 이리온걸. 이 당시 피해제왕과 망거는 접속을 할 수가 없어서 기사 클래스 대표로 참여한 유저는 전섭 최초 집행검을 만든 유저 목탁이 인터뷰에 응했었죠. 이 당시 이리온걸은 리니지는 팀플로 사냥할 시 돌아오는 메리트가 너무 적다며 타게임과 비교를 해주었었습니다. 개발사에게 파티 플레이와 커뮤니티 중심의 업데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다며 인터뷰를 했었죠. 이천팔 년 이리온걸이 삼십구 세의 나이로 리니지 경력 팔 년차에 접어들었을 무렵 시드라슈를 떠나 켄라우엘로 서버를 이전하게 됩니다. 이 당시 닉네임은 효수. 이리온걸이 이천오 년경 시드라슈를 떠나게 되면서 다크엘프 랭커는 아툰의 수라도 캐릭터로 바뀌기도 했었습니다. 켄라우엘 서버는 연예인들은 물론 유명한 유저들이 굉장히 많았던 서버이기도 하고 이천팔 년 당시에는 리니지 일 세대 비제이들이 라인 생활을 하던 서버이기도 했었죠. 특히 일 세대 린통령 인범이 연합라인에서 켄라수호로 활동을 하며 유명 캐릭터로는 켄라섭, 최초 카베 기사인 커넥션, 대리를 하기도 한 서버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당시 켄라우엘 서버는 굉장히 유명하고 치열했던 서버라 많은 리니지 팬분들이 기억하는 서버이기도 한데요. 단결 라인과 연합 및 수호 라인 두 개의 양대 라인이 존재했죠. 필드의 우위를 점하고 있었던 세력은 단결 라인이었고 상대적으로 수호 라인은 필드에서는 조금 밀리고 있던 실정이었는데 어쨌든 처음엔 팽팽했던 이 두 라인이 갑자기 기울어지게 된 것은 서버 이전이 시행되자마자 많은 유저들이 넘어오게 되면서였습니다. 이 당시 이리온걸은 아는 형의 권유로 인해 자신의 혈맹원들과 함께 서버 이전을 선택하게 된 것이었죠. 이때 혈맹의 이름은 일벌백계, 비제이 혁이님이 이끄는 혈맹으로 유명한 시드라슈 서버에서 단체로 이전해온 이들. 서버 이전 초반 일벌백계 혈맹은 단결 라인에 앞장서서 필드 싸움을 유리하게 이끈 혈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이월경 단결 라인이었던 일벌백계는 라인을 탈퇴하고 단결과 적대관계를 맺게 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때 인터뷰를 했던 유저가 이리온걸이었고 이 당시 설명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당시 인터뷰 내용을 보면 단결 라인은 사냥터 통제를 적혈의 아데나 지원을 막기 위한 수단보다 자신들의 현업, 즉 사무실을 차려 돈을 벌 목적으로 사용을 했다. 이들 중 순수하게 게임을 즐기는 유저가 사무실 사람들 수에 비해 현격하게 적었기에 단결이 사무실 라인이라고 불렸다 등등 다양한 이야기가 오고 갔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각 캐릭터 간 충돌 문제 그리고 작업장 및 통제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이후 단결 라인 총군을 맡았던 엔디아스는 이에 반발하는 인터뷰를 진행했었죠. 서버 내의 통제 그리고 일벌백계의 이리온걸과 당시 단결 라인의 총군 양측의 상반된 입장. 이때 리니지 월드의 대다수 유저들이 통제를 반대하기 시작했고 일벌백계 이외의 세력들 또한 통제 해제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실을 몰아내야 한다며 말이죠. 이후에는 뭐 다른 혈맹들도 사무실을 차려서 어, 통제라는 의미가 퇴색되긴 했지만요. 이때 여기서 만들어진 백계 혈맹의 세력 미인월피단이 켄라우엘 서버에서 유명세를 떨치게 되었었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당시 켄라우엘 서버에서 가장 핫이슈가 됐던 통제 해제다 보니 자료를 찾다 보니까 부족한 것도 있기도 해서 되게 복잡했습니다. 동맹이 되었다가 틀어지고 유명했던 캐릭터들이 주인이 바뀌고 라인이 바뀌는 등 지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이리온걸님만의 이야기는 아니기에 기회가 된다면 따로 영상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시드라슈에서 랭커 이후 켄라우엘로 서버를 이전하고 일벌백계 군주를 하면서 켄라우엘 서버를 흥미롭게 만들어냈습니다. 물론 비제이들이 조미료를 첨가하게 되면서 그 재미를 증폭시켰지만요. 당시 이리온걸님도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건 정확하지 않아 그냥 티엠아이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시드라시와 켄라우엘 두 서버 모두 전부 흥미롭고 재미있었던 서버였습니다. 유명했던 유저들이 꽤 많았기도 했죠. 지금의 리니지 인기도 많이 식었을 뿐더러 삼십 대부터 오십 대, 뭐 혹은 육십 대까지 린저씨들의 젊었던 그리고 열정적으로 재미있었던 추억으로 기억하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무작전이었고요. 다음 영상에 더욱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